자, 넣었습니다. 자, 구슬을 쏩니다. 아, 점.
오십 점.
아, 십오 점.
오, 십오 점.
이십 점 이상 걸려야 한 장이야. 제발. 안 돼.
<laughs> 탈락.
꽝입니다. 삼십오 점으로 탈락입니다.
한 번 더.
빨리 계속 찍을 거야? 앵거리 안 할래?
응.
백 원을 오래 했다 그래도. <laughs> 야. 아, 십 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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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, 차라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와. 아, 나 십 점 너무 하잖니.
아.
제발, 아.
<laughs> 마지막, 마지막.
이십오 점 이상 나와야 됩니다. 여기 들어가라. 오.
아, 탈락.
아니야, 아직 있어.
아, 하나 더 있어?
됐다! 한 장, 한 장, 한 장.
어! 한 장 나옵니다. <laughs>
한 번 더 마지막.
다시 한 번.
마지막이다, 이제.
끊임이 없다, 끊임이 없어.
<laughs> 재밌다. 이게 어릴 때 했었는데. 음, 한다, 한다. 오, 십오 점, 십오 점.
오, 십오 점.
십 점보다 낫다. 어, 안 돼! 오, 일 점, 일 점.
오, 이십 점.
십 점 이상만 나오면 돼. 여기 들어가도 돼. 아, 또 본전이야.
오! 한 장 나옵니다. <laughs>
<laughs> 자, 백 원으로 몇 분 동안 할 수 있을지. 자, 여러분은 지금 백 원으로 어, 혼자 놀 수 있는 최고의 게임을 보고 계십니다. 아, 오 점! 와, 여기 처음 들어갔어.
그니까. 십오 점.
자, 이십 점입니다. 이십오 점 이상 나와야 <laughs> 아, 이제 이번엔 진짜 갈 것 같습니다. 아, 짜이찐.
아, 그.